반갑습니다. Kimberley Dance 살롱 Korean Trot 제3강은 progressive link와 promenade walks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이 progressive link는 promenade 포지션을 만드는 동작이고요. 딱 두 개의 스텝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romenade walks는 반드시 promenade 포지션에서만 시작하는 figure이기 때문에 이 두 동작은 아주 친밀한 관계이죠. 그러면 오늘 배우실 동작들의 묶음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편의상 two walks 두 번의 걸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progressive link, promenade walks, cross 한 다음에 change of direction 이렇게 연결이 되었죠. 이번에는 이제 footwork를 보겠는데요. 전진을 할 때는 이제 보통 heel flat, 후진을 할 때는 이제 ball flat을 한다는 이제 기본 조건이 있겠고요. 여기 이 progressive link 2보죠. 저의 오른발이 지금 마루에 막 닿기 직전이에요. 한 1cm 이렇게 마루로 떠 있는데 지금 저의 오른발 뒤꿈치와 앞꿈치가 거의 수평으로 지금 들려 있습니다. 이렇게 수평으로 내려오는 것을 whole foot, 발바닥 전체라고 한답니다. 자, 세 번 heel flat. 자, 여기 이 대목도 굉장히 중요하죠. 저의 비장의 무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올리비아님의 왼발이 지금 곡선으로 전진을 하고 있는데요. 저의 오른발은 전진을 하지 않고 오히려 왼발보다 한 3cm 정도 조금 뒤쪽에 지금 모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것은 올리비아님의 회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공간을 양보하는 것이죠. 이제 이러한 리드를 하시면 숙녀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겁니다. 자, 회전 시작합니다. 올리비아님이 회전하시면서 오른발로 살짝 왼발 옆에 터치를 하고 후진을 하면서 change of direction을 하죠. 저 터치 스텝은 이제 사실은 Korean Trot에서는 굳이 뭐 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겠지만은 마침 저 때가 slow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제 시간적인 여유가 좀 있죠. 그래서 발을 살짝 모아주고 후진을 하면 보는 사람도 좀 편하고요. 눈이. 또 전체적인 춤이 고급스러워지는 그런 특징이 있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모든 여성분들에게 저렇게 터치를 하시고 다음 동작으로 진행하도록 권하고 있죠. 물론 저 역시도 저렇게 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body position과 리드입니다. Cross hold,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모던 댄스는 정면은 아니죠. 사실은 조금 비켜 있지만 이제 square position이라고도 하죠. 두 번의 walk는 in-line으로 걸어갑니다. 자, progressive link 1보, 2보 지금 보십니다. 2보에서 제가 우회전 리드를 하죠. 보시면 팔꿈치가 수평으로 우회전을 이제 유도했고요. 여기서부터는 promenade 포지션으로 걸어가죠.
이렇게 promenade 포지션에서 걸어갈 때는 숙녀분이 한 10cm 정도 리더보다 뒤에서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리더의 앞쪽으로 이제 회전을 하면서 터치를 하고 change of direction을 했죠. 리더분이 발을 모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제 숙녀분은 리더의 앞쪽으로 공간 이동이 됐는데요. 만약에 리더가 같이 전진을 하면 이제 숙녀분은 스텝의 길이를 더 멀리 이제 뛰어야 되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좀 배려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promenade 포지션으로 만드는 이제 동작을 흔히 오픈을 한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조금 정확하게는 promenade 포지션 이렇게 얘기하죠. 음악과 함께 연습합니다.